너희 과에 몇 명인데 너한테 연락하는데? 남자도 많은데 왜 너한테 연락하냐고.
이 사연은 대학교 이 학년 막 자취를 시작했을 무렵 저에게 집착했던 남자친구의 이야기입니다. 아씨.
누구세요?
옆집 사는 사람인데요. 밤마다 망치질을 하시길래.
저 망치질 안 했는데요?
저기 망치가 떡하니 있는데 왜 거짓말을 하세요?
아, 저거 뿅망치예요?
그럼 저 뿅망치로 뚝배기 한 대 쳐도 돼요?
아니요. 그럼 깨져요.
자기야, 거기서 뭐해?
오빠, 아니 이 사람... 뭐야, 어이없어. 어때? 맛있어?
음, 맛있네. 근데 옆집 남자랑 친해?
아, 자꾸 시끄럽게 하니까 조용히 해달라고 말하러 가서 처음 본 거야.
그래도 다음부터 나한테 말해. 아무래도 옆집에 남자 사는 게 좀 신경 쓰여.
에이, 알겠어. 처음엔 이런 사소한 구속이 절 사랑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잠깐만.
야, 너 맨날 만날 때마다 인증샷 찍어야 돼?
그래, 니네 오빠 좀 심한 것 같긴 해.
미안. 대신 내가 이거 다 살게. 어, 오빠, 나 샤워하고 있었어.
무슨 샤워를 그렇게 오래 해? 집에 간 거 맞아?
그럼, 집이지 어디야.
그러면 식탁 위에 있는 액자 앞에서 V하고 사진 보내봐.
그런데 사귈수록 오빠의 구속은 점점 심해져 갔고 나는 동기도 못 만나? 사진은 무슨. 아, 믿던지 말던지 알아서 해. 결국 참지 못해서 오빠와 싸우고 동기들과 술을 마시고 들어왔던 날이었습니다.
제 팔을 잡은 그때 잠이 깼지만 오빠의 모습이 너무 무서워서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내 이럴 줄 알았어. 안 자는 거 알아. 일어나. 빨리 안 와? 남자 새끼 어딨어, 이씨.
진짜 뭐 왜 그래? 오빠. 왜 그래, 오빠. 진짜 그냥 동기야. 내가 과제만 알려준 거라니까?
너희 과에 몇 명인데 너한테 연락하는데? 남자도 많은데 왜 너한테 연락하냐고. 남자들이 연락할 땐 다 이유가 있어. 안 내리세요?
아, 네.
빨리 와.
오빠, 진짜 제발.
빨리 안 와?
제발 부탁이야. 오빠 이러지 마. 응?
아, 진짜.
오빠.
저기요. 여자분이 싫어하시는 것 같은데.
그 남일 신경 끄시고 가던 길 가세요. 괜히 나서서 피곤해지지 말고.
네.
빨리 와, 씨.
제발 부탁이야. 오빠, 응?
생각해보니까 남은 아니고 옆집 사람이라.
그날의 사건은 옆집 남자 덕분에 일단락이 되었고 저는 오빠와 헤어졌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저도 괜찮아졌습니다.
어이, 옆집!
어? 종훈아.
벌써 정리는 다 한 거야?
음, 집에서도 그냥 통학하라고 해서.
에휴, 아쉽네.
아쉽게. 야, 그리고 너 옆에 새로 이사 오면 밤에 조용히 좀 해. 나니까 참아줬지 다른 사람.
어, 카톡 캡처한 거 봤어? 나 거기 완전 가고 싶어.
왜 그래? 괜찮아?
아니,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까요?